인천시 옹진군 영흥도에 있는 새로이 펜션. 실내 바베큐장에서 보는 서해안 일몰. 일출을 보려고 나간 새벽 장경리 해수욕장 파노라마. 돌멩이에 붙어있는 보마를 뒤집고 굴을 깨서 맛도 보고. 우측 끝바위지대 소사나무 군락. 고개 너머 도로가 밭둑에 핀 보라색 배초향. 십리포 해수욕장 방향으로 두 번째 고개에서 통일사 방향 산길. 국사봉까지 이어지는 영흥도 바람길 이 코스. 로즈마리나 천수국 비슷하지만 꽃이 작은 만수국 아제비. 폐쇄된 잉카 캠프길 지나 고개마루에 핀 산국과 개쑥부쟁이. 국사봉에서 통일사까지 삼 코스를 걸어 새로이 펜션으로 돌아왔다.